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창 동계올림픽이 이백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올림픽 경기장 등 관련 시설에서 일하게 될 자원봉사자 교육이 한창입니다.
대규모 국제대회의 골칫거리였던 자원봉사자들의 노쇼도 교육기간 크게 줄면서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평창과 강릉, 정선에서 열린 테스트 이벤트 현장에는 자원봉사자들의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출입 통제와 교통관리, 통역 등 각 분야에서 솔선수범하며 대회 운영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특히 남녀노소를 불문한 적극적인 참여는 테스트 이벤트를 넘어 올림픽 본대회 성공 개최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장과 각종 시설에서 스포츠 외교관 역할을 맡게 될 자원봉사자 교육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삼 개월간 신청을 통해 선발된 이만 삼천팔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은 현재 열 시간의 기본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오는 구월부터는 직무교육과 개별 언어교육도 이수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열리는 그런 큰 행사다 보니까 거기에도 봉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도움도 많이 될 것 같고 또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남으로써 저 자신도 되게 많이 성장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교육생들의 뜨거운 열기에 평창 조직위도 고무된 표정입니다. 국제 이벤트의 가장 큰 고민거리였던 노쇼를 삼십 퍼센트 정도 예상했지만 이미 교육 참가율이 팔십육 퍼센트를 넘어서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추세라면 오는 시월 직무 배정을 마치고 십이월 근무 시간표 작성 시 인력 분배를 재검토해야 할 정도입니다.
지금 교육을 실시해 보니까 팔십육 점 오 퍼센트가 참여를 하고 있어서 저희 예측보다도 훨씬 더 많은 분들이 교육에 지금 어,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원봉사자가 지금 너무 많아서 지금 저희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자원봉사자 가운데 외국인과 해외 체류 인원들에 대해서는 내년 이월 본대회 직전 관련 교육을 벌일 방침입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